이십구 번에 첫 번째 나머지 대상하고 다른 내용인데 먼저 일 번 문장 보자. When my daughter, 요거 동격이지. 내 딸 이사벨라가 five years old, 몇 살이었다? 다섯 살이었을 때 we were, 얘가 과거니까 얘도 과거가 돼야 되겠지. 우리는 살고 있었다. 어디에 살고 있었지? 워싱턴 디씨에서 살고 있었다. One day, 어느 날, 어느 날 we were volunteering. 우리가 뭐 하고 있을 때? 자원봉사를 하지. 바로 Children of Mine, 나의 아이라고 하는 단체야. 자, 나의 아이와 같은 단체에서 자원봉사를 했어. 자, 이 단체는 Center for Children in Need. In need란 말은 어, 뭔가 필요한, 그지? 부족한 아이들을 위한 센터라고 하는 표현이야. The day before, 그 전날, 그지? The day before는 그 전날에 우리가 celebrate, 이 뜻이 뭐고? 축하를 해 주었다. 그녀의 fifth birthday, 몇 번째 생일을? 다섯 번째 생일을 축하해 주었다. 뭐로, 뭐로? 케이크. 그 다음 present. 그 다음 balloon. balloon이 뭐지? 풍선이지. 그리고 and birthday party. 뭐로? 생일 파티로. 맞지? 생일 파티로. 자, 첫 번째 생일, 다섯 번째 생일을 축하를 해줬다. 그리고 나서 by chance는 뭐지? 우연히라는 뜻이야. 자, 우연히 at the center. 자, 그 center, 그날 그 센터에 조그마한 소녀 한 명이 있었는데 여기가 지금 was라고 동사를 하나 썼지? 그러고 나서 having이 왔다는 거는 바로 이 소녀가 이렇게 걸려서 하고 있는 중이었다는 거야. 그녀의 다섯 번째 생일을 또한 이 작은 소녀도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 그녀의 전체 생일 축하는, 자, 요까지가 주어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a little girl, 요게 누굴 받냐면 이 her, 그녀를 받아갑니다. 그녀의 전체의 생일 축하가 consist of 하면 이루어지고 있었다.
자, 초콜릿 칩 쿠키가 with candle이야. 초와 함께 더불어서 어, 초콜릿 칩 쿠키로 이루어져 있었고 나는 remember 기억하고 있다. 내 딸을 watching 뭐 했던 것을 기억한다? 보았던 것을 기억합니다. remember 뒤에 ing를 쓰게 되면 이게 먼저 일어난 사건이 돼. 바로 강을, 즉 룸이지. 방을 가로질러서 <clears throat> 방을 가로질러서 딸을 보고 있던 것을 기억하는데 그녀의 눈이, 자, 그럼 이때 그녀의 눈은 딸의 눈을 얘기하겠지. 얘가 의미상 주어야. 그 다음에 여기 보고 있는 이 welling with 하면 눈물로, 원래 well이라는 것이 명사가 되면 우물이다. 됐지? 그러니까 우물은 물이 뭐야? 솟아나는 거지, 물이. 그러니까 눈, 눈에서 눈물이 솟아난 채로, 분사구문입니다. 눈에서 눈물이 솟아난 채로 딸의 얼굴을 보고 있었던 걸 기억합니다. 그리고 뭔가가 그녀를 위해서 클릭하면 착각 하는 소리가 났고 또 어떤 뭔가, 자, 이 어떤 것은 내가 그녀에게 가르쳐 줄 수 없었던 어떤 뭔가, 대체 그 어떤 뭔가가 그녀에게 클릭, 착각 하면서 떠올랐다. 그 다음, 그 우리가 이제 우리가 집으로 되돌아왔을 때야. 자, 우리가 집으로 되돌아왔을 때 이사벨라는 뛰어갔다. 그녀의 방으로 뛰어가서는 collect, 모았습니다. 모든 present가 뭐지? 선물이제. 모든 선물을 다 모은 거야. 그러면 이 선물을 또 수식해야 돼. 자, 여기 또 that이 빠졌습니다. 그녀가 가졌던 모든 선물이야. 그녀 무엇을 위해서 가졌던? 생일을 위해서. 그럼 이 got 다음에 목적어가 없잖아. 그럼 얘는 당연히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 되겠지. 그녀 생일을 위해서 가졌던 모든 선물을 다 모아서 그리고 나에게 와서 말을 했단 말이야. 그럼 이게 간접 목적어고 이 that이 직접 목적어라. 자, 나에게 말을 해서 뭐라고 말했느냐? 그녀는 원했다. 그들을 누구한테 주기를 원한다? 그 작은 뭐 소녀에게 주기를 원한다라고 나에게 말을 했단 말이야. Now, 지금 it's not 아닙니다. 마치 as if 이거 가정법에서 있는 접속사 맞지? 이사벨라가 갑자기 갑자기 transform 하면 변형이 된 거지. 뭐로? 마더 테레사면 누굴 얘기하지? 테레사 수녀로. 됐지? 테레사 수녀로 변형이 된 것 같은 것은 아니었습니다만 그녀는 가졌죠.
지금까지 많은, 그지? selfish는 이기적인 순간이야. Since then 하면 그때 이후로부터, 맞지? 그때 이후로부터 아주 이기적이었던 그 순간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but 하지만 하지만 이것은 profound는 아주 심오한 순간이었다. 그리고 그것의 영향, 이 임팩트가 영향입니다. 그 순간의 영향이 항상 누구하고 함께 있다? 그녀와 함께 있을 그런 영향이 있는 순간이 되었다라고 해석을 해야 된다.